농업과 식품산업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죠. 정부가 이번에 발표한 식품산업 활력제고 대책 가운데는 농민들이 알아두면 유용한 사업이 적지 않습니다. 알면 도움이 될 만한 농업 관련 지원 사업을 김인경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식품산업 활력 제고 대책은 농업계에도 적지 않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간편식품과 친환경식품 육성 정책은 농민들에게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실제로 식품산업은 국산 농산물의 주요 소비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에 따르면 국내 식품 제조업체의 국산 원료 사용량은 2012년 448만 톤에서 2017년 538만 톤으로 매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간편식품 시장은 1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 증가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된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정부의 간편식품 육성 대책 주요 내용은 농어업과 동반 성장하는 생태계를 조성하겠다는 것. 농림축산식품부는 간편식품의 원료인 국산 농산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 생산자 단체와 기업 간 계약 재배를 활성화하고 중개 알선 기능을 강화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CJ제일제당이 충남 아산시와 함께 즉석밥 전용 미곡 종합처리장 RPC를 설립해 연간 10,000톤 규모로 즉석밥용 쌀을 생산하고 이를 지역의 선도농협이 맡아 운영하는 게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식품 기업에게는 안정적으로 좀 원료를 공급하고 또 우리 농가에는 안정적인 판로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계약 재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노력들을 좀 강화시켜 나가고 이런 부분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책 자금도 지원하고 이 기업과 농업들이 같이 이렇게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사회적으로 확산하고 하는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서 저희들이 이런 부분에 대한 노력들도 같이 해 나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역의 소규모 간편식 제조업체에 대한 지원도 확대합니다. 특히 농산물 종합 가공센터를 늘려 소규모 가공에 필요한 비용을 줄이고 위생과 품질 수준을 높인다는 방침입니다. 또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간편식 제품은 로컬푸드 매장 등을 통해 판로까지 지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또 한 가지 농가들이 눈여겨봐야 할 점은 바로 친환경 가공식품 시장 확대를 위해 인증제와 표시제가 개선되는 것. 기존에는 원료의 95% 이상을 유기농산물로 써야 가공식품의 주 표시면에 유기농이라고 표시할 수 있었지만 내년부터는 원료의 70% 이상만 유기농산물을 사용해도 유기농 표시가 가능해집니다. 농가들로선 홍보와 판매에 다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또 기존에는 유기 가공식품에 대해서만 인증제가 시행됐지만 내년 9월부터는 무농약 원료 가공식품 인증제도 신설됩니다. 소비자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농민들에게도 가공식품의 친환경 인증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생기는 겁니다.
환경보전이나 윤리적 소비에 대한 국내 소비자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지만 그간 정부 차원에서 친환경 농산물 위주의 정책을 운영하다 보니 친환경 농산물을 활용한 가공식품에 대한 소비자 인지도가 다소 낮아 아직까지 관련된 시장의 활성화가 다소 미흡한 상황입니다. 이에 농식품부에서는 친환경 식품 인증 제도를 정비하고 생산, 유통, 소비 활성화를 통해 시장 성장을 촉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청년들의 농식품 벤처 창업에 대한 자금 지원도 확대될 전망입니다. 농식품부는 사업화 자금 지원 단가를 올해 2천만 원에서 내년에는 3천만 원으로 인상하고 대상 역시 200곳에서 300곳으로 늘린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올해 61곳에 9,911억 원이 투입된 농식품 펀드를 내년에는 67곳, 1조 763억 원까지 추가 조성하고 기업 유형별로 매칭하기 위해 펀드를 다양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의 이번 대책이 간편식 원료 공급을 원하던 농가들과 친환경 농업의 저변 확대를 바라던 농가들, 그리고 청년 창업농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